나솔사계 리뷰 시작하겠습니다. 전 제이고요.
저는 P입니다.
원래 패널들은 출연자 보호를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저렇게 쉴드를 많이 쳐줘.
음, 음,
데프콘 특히 쉴드를 진짜 많이 쳐주는데 그럼에도 선을 넘는 사람한테 데프콘이 그러잖아.
그치.
아, 적당히 해요. 쉴드 진짜 못 쳐주겠네. 막 이러잖아. 그건 진짜 선 많이 넘은 거.
어, 어,
근데 그렇지 않으면 일반인 출연자들이 워낙 악플을 심하게 받기 때문에 어떠한 이유가 있어서 저렇게 하는 것이다.
음,
막 이렇게 계속 이야기를 하지.
난 오늘 관전 포인트는 18영호가 누굴 선택하느냐인 것 같아.
관전 포인트가 뭐야? 음. 음.
일단 8기 옥순님은 직진할 것 같고, 그리고 15 정숙님도 포기 못할 거거든.
음. 음. 음.
그럼 18영호가 누굴 선택하느냐가 오늘의 관전 포인트이고, 11영식이 8억수를 과연 포기할 수 있느냐.
음. 음. 근데 18영호님은 뭐 잘은 모르지만 인기 있는 여자가 나한테 대쉬한다? 막 요런 성취감? 기분 좋은 그런 거보단 본인이 원하는 여자에 더 집중하는 사람이잖아.
그치, 그치. 18기 때도 그랬지.
8기 옥수님은 사실 지금 여기에서 제일 인기가 많은 여자이잖아, 현재. 근데 그 여자가 자기한테 호감을 표시를 하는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이제 8기 옥수님은 솔직히 자신감이 있을 수밖에 없지. 왜냐면은 거의 3명의 남자가 나를 선택해서 왔기 때문에.
음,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한테 대시를 할 때도 아무래도 조금은 자신이 있지.
음.
이제 15 정숙님 같은 경우는 그런 상황이 아니잖아.
왜 15정숙님도 두 명이 나왔는데?
2명이나 왔지만 실속 있어 보여?
음.
그냥 밥 잘 먹고 간 오빠들. 15 정숙님은 되게 불안해하잖아 벌써.
15정숙님 마음 한켠에는 18영호님을 되게 포기한 듯한 그런 뉘앙스도 있었어. 지난주에.
그러니까 이게 감정의 갭이 커서 그렇다니까. 내가 말했잖아. 정숙님 확 떨어진다고. 그 텐션이 그냥 말 그대로 11기 영식님이 이성적 매력이 없는 거야.
음. 근데 그렇잖아, 사람이. 아, 이거 하나만 고치면 진짜 완벽한데 이건 있어도 이거 하나만 고치면 내 마음에 조금 들 텐데 이건 없거든. 그러니까 지금 약간 옥수님이 그런 상황인 것 같아. 그러니까 하나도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그런 거 같아.
전반적으로. 이 사람이 나한테 막 대시하니까 내가 그 거부하기는 미안하지만 내가 갖기는 좀 애매한?
아예 이성적 매력을 못 느껴, 내가 봤을 때 팔옥수님이. 그리고 11 영식님이 착하고 직진하고 그런 자세는 좋지만 저렇게 노잼이고 저렇게 진지한데 뭘 하겠어.
아, 근데 순자님이 저렇게 앞에서 웃으면서 상처받았어요 이러면 좀 마음 힘들 것 같아. 나 순자랑 데이트 한번 할까?
순자님 좋아해? 그래, 여기 여자가 6명이나 있는데 그렇게 말하면 어떡해. 금쪽 영수님은 안쓰러운가 보다. 11 영식이.
그치. 친구니까.
18 영호님도 팔옥수님한테 데이트 신청을 받는 게 또 마음이 되게 편하지는 않았었나 보구나.
그치. 워낙 11 영식님이 직진하는 상태였으니까. 굳이 그런 상황을 좀 피하고 싶지. 18 영호 입장에서는. 근데 술쟁이 영수님은 어디 갔어?
그러게, 지금 술 먹고 뻗었나? 안 보였지, 단체에서.
아직 초저녁인데.
그니까 지금 퇴소한 사람 몇 명 있다니까? 그냥 몸만 앉아있는 사람 몇 명 있어.
그게 자연스럽거든? 어차피 그 라인이 금방 드러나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나올 수밖에 없기는 한데 그런 출연자가 너무 많으면은 좀 PD 입장에서 내가 PD 입장을 고려할 것까지는 아니지만 좀 허탈할 것 같아.
음, 음,
서로 이성을 만나기 위해 깔아준 자리니까 그렇게 하려고 좀 노력이라도 하는 사람을 아무래도 좋아할 것 같거든?
음, 음,
그게 뻔히 라인이 드러났어도. 그러니까 그게 프로그램 취지잖아.
음,
나 쟤한테 이성적 관심 하나도 없어. 근데 말하다 보니까 또 괜찮네. 막 이런 거를 발견하기 위해서 이렇게 합숙을 시키고 깔아주는 건데 막 몇 명 이미 손 놨잖아.
음.
17 순자님이 육영수님한테 쓰고 싶다는 거야?
음.
데이트권을?
그렇지 않을까? 육영수님밖에 없잖아.
음,
큰일 났네. 15 현숙님 있고, 17 영숙님 있고, 17 순자 있고, 환장한다, 환장해.
음, 음, 음. 근데 뭐 이거 좀 딴 얘기긴 한데 17 순자님 저렇게 여럿이 있을 때 귓속말 안 했으면 좋겠어.
너무 화내지 마. <laughs> 어쩔 수 없잖아.
굳이 귓속말을 해. 다 같이 있는데. 할 거면은 크게 얘기하든가 안 할 거면 둘이 나가서 오빠 나 상담 좀 하자 이러지.
음,
아, 나는 저런 거는 좀 습관인데 그러니까 아무렇지 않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다 같이 있을 때는 난 진짜 비매너라고 생각하거든.
음, 음, 음.
별게 아닐 수 있지만 그거를 지켜보는 사람은 저거 내가 들으면 안 되는 얘기인가? 막 이런 기분을 심어주잖아.
그치.
근데 17순자님은 지금 어떻게 보면 내막을 다 알고 있잖아.
17 순자? 음,
15 현숙님한테 육영수가 엄청 DM 보낸 것도 알고 있고, 하지만 그럼에도 17 영숙한테 데이트를 신청해서 간 것도 다 알고 있고, 그런데도 또 육영수한테 오네?
음, 음. 순자는 신선한 맛이 있네.
왜?
어?
왜?
17 영숙님은 되게 참한데 재미없고, 15 현숙님은 얼굴 이쁘게 생겼는데 왠지 싸나울 것 같고, 17 순자님은 뭔가 잘하네, 얘기를.
거기 노잼이야. 음, 약간 밀당이 있지. 근데 17 순자님이 또 대화도 되게 잘 맞춰. 리액션도 좋고 적당하고 사람이 좀 발랄하잖아.
음, 음,
잘 웃고 마냥 17 영숙님처럼 그렇게 착하게 이해심 많게 거북이처럼 하진 않잖아.
음.
거북이? 나무늘보? 아, 영숙님 뭔가 약간 그런 이미지야.
<laughs> 느릿느릿.
<laughs> 느릿느릿하고 그냥 다 품어주고 이해하고.
어, 신청 안 했어.
데이트 안 썼어?
어.
그러니까 이 육영수가 어떤 마음인지 좀 탐색하러 왔나 보다. 그래서 이야기를 들어봐서 긍정적이면은 쓰려고 했고 아니면 아니려고 했나?
음, 음, 그럼 그 다음 17 순자의 케이스 어디로 향할까?
아니 우리 17 영수님 있잖아.
어?
금쪽이 잘생긴 영수님한테 한번 가야 되잖아.
17 순자?
어.
17 순자 같은 17기인데 안 쓰지.
오, 아, 그렇네, 그렇네. <laughs> 오, 그렇네.
나는 그 다음은 18 영호인 것 같아.
너한테 쓰려고 그랬는데 지금 대하고 나서 맘 바뀌었.
순자는 다 얘기하잖아. 안 숨기고.
아, 근데 좀 다행이다. 순자는 말려들지 않아서. 그러니까 얘기 딱 들어보고 이 사람 왔다 갔다 하네.
음, 역시 현명해. 순자는 현명해.
같은 기수잖아. 아, 근데 이제 마음도 착하지만 그만큼 마음이 또 크지도 않았어.
마음은 착하네.
근데 관심이 있긴 했던 것 같아.
음,
17 순자님이 육영수도 관심이 있었어.
음,
그래서 그 첫날도 술자리에서 끝까지 기다리고 얘기하려고 했던 거잖아.
음, 지금 순자는 15 현숙이냐 17 영숙이냐 둘이 있는 걸 알잖아. 근데 그 둘 중에 어느 쪽에 더 마음이 쓰고 있는지를 알고 싶었던 거야.
응,
그래서 만약에 15 현숙이면 자기가 하려고 했대.
응,
근데 17 영숙이 한테 더 마음이 있다고 하니까 언니 있으니까 내가 방해하고 싶지 않아요.
응. 굳이 방해하고 싶지 않다고.
이렇게 얘기한 거지.
17 영수님이 누구한테 쓸 것 같아?
17 영수님?
어.
15 정숙? 내가 보기에 얘 마음은 15 현숙한테 있어. 아닌가? 너무 접점이 없지 또. 모르겠다. 그냥 17 영수가 17 영숙한테 썼으면 좋겠다.
안 돼.
자, 보자. 이제 17 영수의 데이트권.
그러게, 우리 금쪽이 영수님의 마음을 들을 일이 최근에 없었네.
아니야, 나는 헉?
지난번에 정숙한테 갔잖아.
15 정숙인가 보다. 17 영수가 15 정숙한테 일단 데이트권 쓰잖아.
응, 응.
그러면 15 정숙은 17 영수 쪽으로 마음이 갔을까? 18 영호한테 마음이 갈까?
저분 성향상 원래 본인이 꽂힌 영호님한테 마음이 그래도 계속 있을 것 같아.
음,
그러니까 당장 데이트를 하고 이렇게 하면 당장 영수님 좀 올라가지.
음, 음,
왜냐면 영수님 멋있잖아.
음, 음,
올라가는데 결국에 그 본인이 원래 갈망했던 18 영호에 대한 거를 놓지 못할 것 같아.
음, 나 그럴 것 같긴 해. 근데 이게 15 정숙님이 17 영수님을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응.
화면상 보여지는 게.
음. 15 정숙님은 누가 자기를 선택해주면 너무 좋아해, 감사해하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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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18 영호님은 진짜 좋아서 본인이 막 웃고 막 설레하고 막 이러는 거거든.
음,
근데 17 영수님이 또 한 번 15 정숙님을 선택할 거라고는 생각 못했다. 왜냐면 나는 단순 호기심에 선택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어쨌든 영수님 입장에서 선택을 두 번 한 거잖아. 그럼 이거는 확실히 호감이 있는 거지. 그리고 좀 애매한 게 17 영수님이 팔옥수님한테도 관심 있잖아.
음, 음,
약간? 물론 이제 팔옥수님이 먼저 조금 호감이 있긴 했었지, 영수님한테.
음,
근데 지금 현재로서는 18 영호님이랑 팔옥수님이 같이 데이트 나가는 거 알잖아.
음,
그러니까 또 거기도 또 쓰기 애매했을 것 같아. 그리고 15 현숙님은 육영수한테 또 라인이 있는 거가 난 눈에 보일 것 같거든.
음,
같이 있는 자리에서.
음.
왜냐면 17 순자님이 육영수님 대화자고 나가라고 할 때 그때 15 현숙님 표정이 어 이러면서 다들 뭔가 이해하는 분위기 막 이랬잖아.
이제 17 순자님은 어디로 갈까? 이제 그걸 보면 되지, 이제. 혹시 15 영수한테 가는 거 아니야?
그럴 수 있겠다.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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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laughs> 안 간다니까, 17 영수님은.
17 영수님. 아, 같은 기수지. 아, 근데 은근 잘 어울리는데.
<laughs> 18 영호잖아.
아, 영호님한테 쓰는구나. 좋다, 좋다.
음, 음, 음,
재밌다. 그렇게 가야지. 영호님 인기남이네. 줘봐. 인기남이야. 17 순자님, 그래. 육영수보다는 100번 낫다. 100번은 뭐야? 육영수님보다는 훨씬 낫다. 18 영호님한테 쓰는 거.
음.
반응이 없어, 18 영호님.
17 순자랑 막상 데이트하면 18 영호도 좋아할 수도 있어.
음,
왜냐면 17 순자가 엄청 잘 맞춰주기 때문에 마음에 들어할 수도 있어.
음, 맞아. 음.
근데 17 순자는 약간 술이 취한 것 같다. <laughs> 느낌이. 아닌가?
그래도 17 순자님 고 하자. <laughs> 15 영수님 드디어 나왔다.
웃으면서 나와 뒤에서 15 영수님.
근데 저 마인드는 좋다. 어쨌든 뭐 연상이든 연하든 내가 예뻐해야 되기 때문에 뭔가 연하가 좋다 이러는 게. 산뜻한 느낌 뭐야?
아, 나는 산뜻이란 단어의 인물을 겹치자면 순자가 더 산뜻한 것 같아.
순자님이지. 제일 산뜻 발랄하지.
어. 영호가 인기가 좋아.
음,
이거는 순자가 약간 멋쩍어서 이렇게 얘기하지만 원래 쓰려고 왔던 거야.
음. 그럼. 그리고 대화를 했을 때 솔직히 육영수님은 누가 봐도 그 대화에서 뭔가 내가 쓰고 싶다는 마음이 들게 하지 않았잖아. 다른 여자 얘기 많이 하고.
아니, 18 영호가 입담이 좋아.
입담이 좋아.
진짜 좋다.
근데 그거를 막 되게 가볍거나 뻔하지 않게 해서 되게 재밌어. 되게 재밌는 남자야.
그러니까 지금도 보니까 순자가 가면서 그러잖아. 내가 마음 바뀔지 모르니까 마음 놓지 말고 있으라고 얘기하니까 딱 영호님이 언제 올지 얘기하라고 나도 혹시 잠 못 잘 수도 있으니까 이 말을 되게 스무스하게 받아치니까 되게 그러네.
음, 음, 그래. 어, 센스가 있어. 근데 진짜 노잼들 속에서 그러니까 영호님 빛이 나는 거지.
빨리 일어나라 팔복순. <laughs> 말로만 하지 말고. 이건 그럼 얘기하지 말고 은근슬쩍 빠져줘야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두 분 얘기하실래요? 이런 말이 뭐 필요해. 그냥 일어나서 나가면 되지.
마지막까지 기다린.
현숙님이 순해보네.
그러게 의외로 순해보네.
근데 왜 영숙님한테 간 거야? 그니까 왜? 그거 우리 아직도 이야기 못 들었잖아. 명쾌하게. 그러니까 마음이 시키는 대로 했다며. 그래서 17 영숙님한테 간 거라며. 그러니까 15 현숙님 알아보고 싶었는데 왜 안 온 거야? 15 현숙님한테?
되게 의외네. 아, 15연속도 슈퍼데이트권이 있네.
데이트권 있어.
맞네.
헷갈리게 하는구나, 육영수님이. 근데 이런 반응이 일반적이거든. 왜냐면 나를 자꾸 헷갈리게 하고 태도가 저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의심스럽지. 그러니까 뭔가 앞뒤가 안 맞고 껄쩍지근하구먼 이런 느낌 드는 거지.
근데 육영수 님도 한번 방송을 해봤잖아. 그러면 내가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해서 방송이 어떻게 나갈지까지 고려하고 행동해야 되니까 더 좀 머리 복잡할 수도 있어.
머리가 복잡해.
육영수 입장에서는. 이미 영수님한테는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했잖아.
그래.
근데 이제 15연숙님한테 무슨 말 할 거야. 나중에 방송에 다 나올 텐데.
나는 저 DM 영수가 결과적으로 뭘 하고 싶어 하는지를 모르겠네.
그러니까 그게 애매모호하게 된 거지.
그러니까 17 영숙님을 선택해서 데이트를 갔으면 그 여자라도 만족시키고 돌아와야 되는데 거기 가서 15 현숙님 얘기하고 영숙님 기분 상하게 하고 또 결국에 15 현숙님한테도 선택을 하지 않음으로써 또 실망을 안겨준 거잖아. 그러면서 또 DM으로는 마음을 사고 있고 또 17 영숙님한테 가서 크게 바뀔 것 같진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이런 소리 하고 있고 마음이 헷갈리면 저 아직 헷갈린 중입니다. 정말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을 해야지. 저렇게 여자들을 말로써 묶어놓을 게 아니라. 그러니까 저게 무슨 소리야. 15 현숙님한테 원래 가려고 했는데 제가 뭐 눈 떠보니 17 영숙님 택시 아니더라고요. 지금 이 말이잖아. 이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 무슨 심리야? 뭘 하고 싶은 거야? 빨리 얘기해봐. 나 지금 화났으니까.
둘 다.
뭐가?
둘 다 얻고 싶은 마음이지.
졸자 졸자. 둘 다 얻고 싶다고?
음.
그러니까 둘 다 얻고 싶다기보다 둘 다 놓치기 싫은 거야.
근데 현숙님 진짜 이쁘게 생겼다.
이런 스타일 좋아하니?
음,
그러니까 이제 본인의 양다리를 걸치지 않으려면 이제 좌불안석인 거지.
음,
여기다도 이렇게 말해야 되고 저기다도 저렇게 말해야 되고 내가 이렇게 둘이 대화하는 거를 누구한테 들키면 안 되고 뭐 이러니까 마음이 불편하고 계속 긴장도가 높은 거지.
음,
자기가 편한 대로 행동하면 뭘 그렇게 긴장해. 방송 지금 처음도 아닌데.
음, 음.
DM 영수 아니고 꿍꿍이 영수라고 부르자.
아, 이번에
현숙님 술 마시는 모습 굉장히 섹시하네. 딱 턱에다 손끝 딱 올리고 쫙 꺾고 영숙님 한번 쫙 째려보고.
야,
나가서 얘기할래요?
15 현숙님이 진짜 매력적이거든?
응.
근데 왜 이렇게 인기가 없는지 모르겠어.
싸납게 생겼잖아.
그래서 그런가?
아니 외모 비하하면 안 되는데. 고양이다.
15 현숙은 빨리 밖으로 데리고 나가고 싶은데 육영수는 <laughs> 계속 마당에서 맴돌아. 왜 그러는 거냐고.
아, 17 영숙님 짠해 죽겠네 진짜. 정신 좀 차려야 될 텐데. 근데 이제 17 영숙님 입장에서는 불과 저 남자가 한 1시간인가 2시간 전에 별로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 라고 말을 한 거야.
음,
그니까 이제 저렇게 여자랑 단둘이 있고 또 나가는 게 물음표 뜨는 거지.
음. 직진하네. 15 현숙님 장난 아니다. 혹시 오늘 밤에 15 현숙이 육영수를 포기하고 18영호한 그래 보이지 않아?
그래 보여? 지금 현숙님 좋아가지고 몸을 저렇게 베베 꼬는데?
근데 난
지금은 15 현숙님, 육영수님을 좋아하는 것 같아. 왜냐면 아까 분명히 또 인터뷰할 때는 왜 이러지?
음,
뭐 헷갈리게 하네 이런 마음들이 분명히 있었는데도 슈퍼데이트권 쓰고 하는 거 보면 어쨌든 데이트는 한번 해봐야 되고 좋은 마음이 있어.
음,
일단 더 가봐야 될 것 같아. 15 현숙님은 마음이 있기 때문에.
음.
<laughs> 11 영식님 데이트권 어떡해.
아니, 11 영숙님은 누구라도 데리고 나가서 같이 밥 먹으면 안 되나? 그것도 싫은 거야? 왜 다른 여자들이 싫나?
신라?
발음이 이게 아닌가? 싫은가?
왜냐면 11 영식님은 본인이 머릿속으로 다 정리했잖아. 그리고 팔옥수님한테만 직진한다고 했잖아. 그러니까 이제 그 상대가 아예 없어졌으니까 이제 쓸 이유가 없어진 거지. 이 사람은 다 모든 가능성을 열어놓고 처음부터 시작한 사람이 아니잖아. 다 닫아놓고 시작한 사람이잖아.
음, 음.
그러니까 당연히 없지. 본인 기준에서.
그러면은 이 사람 심리는 뭐야?
응?
그러면은 데이트권 하나만 따지 한 명한테만 가면 되는데 뭐 두 개나 막 열심히 따가지고.
그래서 내가 어쩌다 땄지? 그니까 내가 센스 없다 한 거야.
음,
하나 땄으면 하나 양보할 줄도 알아야 되는데 기어코 또 따잖아.
음,
근데 슈퍼 데이트권을 두 개 딴다고 해서 뭐 또 비난할 수는 없는 거야. 왜냐면 그렇게 두 개를 획득하는 모습을 통해서 나 이만큼 너한테 진심이고 너한테 다 쓰고 싶어서 이렇게 열심히 딴다를 보여주고 싶었을 테니까.
음, 음,
딸 때는. 그래. 사계 데이트권을 다 쓰는 게 젖잘싸지. 지금 포기하는 게 젖잘싸는 아니지.
음.
그러니까 11 영식님은 참 흐름도 모른다. 자기만 직진하느라. 그랬어, 11 영식님.
그래, 17.
왜 그렇게 통로를 지금 6명밖에 없는데 통로를 스스로 그렇게 좁게 만들어 놓고 거기서 허우적거리고 있어.
봐봐. 지금 11 영식이 17 영숙님한테 가 썼어.
응.
그럼 17 영숙님 기분 어떨 것 같아?
좋지.
나도 좋을 것 같아.
당연히 좋지.
나 좋을 것 같아. 그게,
그리고 17 영숙님 같은 경우는 되게 감사해야 한다고.
어, 은혜들 갚지.
어쨌든 자기한테 써줬으니까. 그럼. 아, 그리고 또 그렇게 해서 거기가 케미 잘 맞을지 어떻게 알아? 둘 다 공부도 잘하고, 어?
의외로 이제,
어. 그리고 둘 다 노잼이라 또 잘 맞을 수도 있어. 되게 조용한 무드로.
이제 웃긴다. 17 영수가 <laughs> 친구라고 12 영식 도와주고 있어. 같이 데리고 가고 있어. 문 앞까지.
그래, 여기 금쪽이 영수님 말 잘하네. 육영수를 왜 확인해? <laughs>
그래, 말할 수 없으면 받은 거지.
그러니까 그걸 왜 다 같이 있는 자리에서 묻고 다녀. 큰 소리로. 그럼 말하기 힘들지. 영숙님 기분 좋다.
음,
영수가 불러서.
음,
왜냐면 영수님도 휴대가 있잖아.
음.
화장 지워도 예쁘다.
이뻐. 어, 맞아.
영숙님은 정말 예뻐.
아니, 오히려 화장 안 한 게 더 훨씬 자연스럽고 이뻐. 얼굴이.
아, 진짜 11 영식님 멋없이 한다. 그 본인이 좀 민망한가 봐. 막 사람들 다 있는 데서 나는 이제 쓸 여자가 없어요.
음,
막 이렇게 해서 그런가 봐. 그래, 영수님 얘기하는 좀 멋있게 해야지. 저런 말을 왜 해? 못 나가지 않아요. 그런 말 해. 그러니까 만약에 육영수가 안 나가면 육영수가 17 영숙님이랑 혹시라도 요 안에서 대화할 수 있는 기회를 본인이 또 차단하고 싶진 않아서 그래서 안 쓰려고 했던 거구나.
음, 음,
물어보고 쓰려고 했던 거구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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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제 어차피 그 남자 나가니까 여기 남아있으니까 그러면 쓰겠다 이거지.
음, 음.
또 쓰래.
오, 그래도 되잖아.
되지.
어, 어, 상관없잖아.
Why not? 어차피 옥순님 거절했으니까.
그래, 그러니까. 아니, 근데 어차피 나는 이게 전화위복이 될 거라고 생각해.
아니, 금쪽이 영수님이 나 사기에서는 활약을 잘하네.
어, 음,
답답한 애들이 많으니까 연애 코치 잘해줬네.
음. 근데 정작 <laughs> 본인,
아, 본인이 알아서 잘하겠지. 아, 금쪽이 영수는 여기 왜 나와? 일상에서도 여자 많을 것 같은데.
음,
이 사람 놀러 나왔을 수도 있어.
음.
금쪽이 영수님은. 그 방송에 멋있게 나온 자기 자신의 도취에 돼가지고. <laughs>
안 쓰긴 왜 안 써? 써야지.
그래. 그리고 왜 말도 해보기 전에, 데이트도 해보기 전에 왜 혼자 결정하냐고. 아, 11 영식님은 드라마를 많이 안 보고 살았나 보다.
음, <laughs> 그럴 수 있지.
뭘 돼지가 왔어?
<laughs> 그런데 갑자기 돼지가 왔네. <laughs> 깜짝 놀랐어.
그러니까 본인 삶에는 그냥 본인의 계산한 인생만 있는 거야.
어, 그럴 수도 있지.
어? 왜냐면 내가 저 사람한테 기본적으로 첫 호감이 없어. 그러면 영원히 없다고 생각하는 거야.
음, 음,
왜냐면 항상 그런 식으로 선택을 해왔으니까.
음,
근데 드라마를 보면 예상치 못한 곳에서 뭐 이런 일이 생긴다든지 그러잖아.
음. 기분 좋네.
제발 17 영숙님 기분 좋아졌잖아.
맞아, 맞아. 기분 좋네. 누군데 또?
그래, 17 영숙님은 더 사랑받을 자격이 있다고.
난 17 영수님이, 음,
잘 됐으면 좋겠어. 어? 어? 친절?
와, DM 영수 참, 나 진짜 한계치다 솔직히.
근데 육영수님은 15현숙님한테 약간 조련 같은 걸 당했잖아? 근데도 그걸 벗어나서 다시 17영숙님한테 온 거야?
그러니까 난 계속 헷갈려. 육영수님이 정말 저게 미안하고 착해서 저러는 건지 그냥 계속 어장치는 건지 좀 헷갈려.
아니 근데 이 상황만 보고 놓고 봤을 때는 육영수가 17영숙님한테 더 마음이 있긴 한 것 같아.
그래 보여. 그래 보여.
그치? 근데 15현숙님은 또 뭐야 그러면?
현숙님은 사실 둘만 놓고 보면 현숙님이 훨씬 마음이 크지. 6기 영숙님이 여자를 보는 것보다 현숙님 마음이 더 크다고. 그리고 본인도 좋게 생각했던 때가 있었으니까. 또 대화를 하고 이러면서 지금 원픽은 17 영숙님일 수 있어. 근데 그게 이제 이 사람의 이런 어물쩡한 태도 때문에 잘 드러나지 않는 거지.
그래, 17 영숙님은 빨리 그냥 데이트 나갔으면 좋겠다. 얼른 잤으면 좋겠어. 어디 가지 말고. 놀러 가지 마라.
근데 17 영숙님은 순해 보여가지고 저 DM 영수가 나와서 놀자고 하면 나갈 거야. 3시간 자고도 곰탕 끓이러 나가는 여자야.
안 돼.
근데 남자가 대놓고 내가 호감 있는 남자가 우리 공용거실에 있으니까 이따 오세요. 가지.
싫어. 안 갈래.
자다가도 일어나서 가.
안 갈 거야.
이 사람 말 지키는 사람이잖아.
아니, 안 가.
나도 안 가고 잤으면 좋겠어 그냥. 왜냐면 남자를 한번 저버려야 돼. 저버려야 되는데 근데 영숙님은 다 지킨다니까.
너무 착해, 너무 착해.
아니 착한 게 아니라 약간 밀당할지 몰라. 저때 마음을 한번 접어서 남자를 조금 안달나게 해야 된단 말이야.
15 정숙도 입 터졌다. 18 영호 얘기하고 있어.
15 정숙님은 벌써 접을 생각하고 있는 거야? 노선이 안 나와서? 8영호님은 지금 15 정숙님한테 마음이 있는데?
아니야.
아니야?
15 정숙님은 지금 접으려고 하는 게 아니고 아직도 마음이 좋아.
어. 어. 아, 그럼 좋지.
근데 아직도 마음이 좋은데 15 정숙이 17 영숙한테 조언을 구한 거잖아.
그치?
근데 그 마음을 접는다는 얘기는 17 영숙이 한 거야. 15 정숙이 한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마음 접을 생각 없어.
응.
근데 확인하고 싶긴 하겠지. 뒤에 오네.
정숙님 도착했다. 영호님, 정숙님 지금 화장 지우고 누웠는데.
우리 15 정숙님은 화장 지운 게 더 이뻐. 근데 입술이 많이 갈라져 보이시더라. 옷선물 좀 드셔야 될 것 같아.
그럼 늦어. 지금 해야 돼. 지금 불러줘야지. 인터뷰가 오래 걸린단 말이야.
그래?
오래 걸려. 그럼 저기 영수님은 15 현숙님을 마음에서 보냈구나. 대화를 한번 해보고. 공주 느낌. 비티나서 그래. 정숙이 왔다.
아.
아, 영숙이야? 정숙이가 찾아왔네. 15 정숙. 영호님이랑 이야기하려고.
18 영호님이 이렇게 폭발이네. 다 불러나가네. <laughs> 사람들 다 모여야겠다. 이러면. 17 영숙님은 15 정숙님을 위해서 나온 거야. 술자리 간 게 아니야. 그치?
그럼. 아, 지금 육영수 말대로 저 공용거실에 갈까봐? 근데 그나마 다행이라고 하는 건 육영수님이 남자들 다 있는 공용거실에서 17 영숙님한테 더 마음이 크다고 얘기했잖아. 그러니까 저렇게 다 같이 있는 데서 말하는 건 난 믿어.
나도 믿어.
근데 이 여자한테 가서 DM 보내고 저 여자한테 가서 걱정하지 마라 이런 거는 믿을 수가 없지.
지금 우리가 본 시리즈 중에 육영수님이 오늘 제일 믿음이 간 말을 했어.
그거 아까 딱 하나 공용거실에서 한 거.
하나. 그거 하나.
근데 아마 현숙님이 조금 이렇게 적극적으로 하는 거를 어쩔 줄 몰라 하는 건가? 거절할 단계는 아직 아니고 둘 중에 고민하고 있어서 저렇게 애매하게 행동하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 둘이 데이트하는 걸 봐야 될 것 같아. 근데 18 영호는 진짜 거짓이 없다. 이거 사실 굳이 얘기 안 해도 되는 내용이거든.
둘은 약간 긴장도가 있어 보인다. 되게 이렇게 조심하는? 나의 어떤 말로 인해서 상대방이 상처받거나 마음 돌아서는 걸 되게 두려워하는 마음이 좀 존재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좋아하는 마음이 있으니까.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18 영호 마음에서 15 정숙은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하지는 않는 것 같아.
왜? 그럼 누가 차지해?
그러니까 내가 보기에는 8억순이 더 큰 것 같아.
난 아니야. 줘봐. 17 영숙님 공용거실 왔잖아. 이 사람 말 지키는 사람이라고.
오지 말라고, 왜 오냐고.
육영수님이 오라고 했으니까 그 말 지키는 사람이잖아, 영숙님은. 근데 금쪽이 영수님이 저런 말 해주면 좋지 뭐.
아, 이런 장면이 있었어?
그래, 17 영숙님 주변에 남자 3명 있으니까 참 보기 좋다.
그러게.
그전에는 뭐 공용거실 오면 아무도 없고 막 여자들만 있고 이런 모습이었는데. 나 오늘 금쪽이 영수 되게 마음에 드네.
그러게.
오늘 멘트들이 다 주옥 같네.
오늘, 맞아, 맞아.
시기적절하네.
17 영수의 큰 장점은 이런 거 같아.
음,
그러니까 스스로 나 잘났어 이거보다는, 왜냐면 이 사람 잘난지 다 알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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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오히려 막 서포트 역할을 해주니까 더 빛나 보이잖아 지금.
그치.
그치?
분위기가 사실 육영수님이 노잼이라서 둘만 있었으면은 또 이상한 대화 있을 거거든? 산으로 간 대화를 분명히 했을 거야. 근데 이렇게 막 깔아주니까 화기애애하잖아.
17 영수의 오늘 진가를 내가 봤다.
왜?
그러니까 지금처럼 본인이 뽐내면 되게 보기 안 좋아 보이는데 남을 띄워주니까 얼마나 보기 좋고 되게 멋있어 보이잖아.
남을 띄워주니까. 음, 음, 왜냐면 육영수 지금 DM 보내야 되거든.
DM 보낸다고 방을 옮겼어?
DM 보내는 것 같던데 약간 핸드폰 만지작 하던데?
설마.
뭐로 들어가. 그 DM 보내고 있는데 육영수님.
본인의 역할을 찾은 것 같아. <laughs> 17 영수님.
이제 역할을 찾은 것 같아. 좀 치워라. 에휴, 부지런해. 11 영식님 이런 거 보면 모범생이야. 17 영숙님이랑 딱 잘 맞아. 부지런하잖아. 몸이 빠릿빠릿하고. 어디가 근데? 공용 <laughs> 일찍 일어나는 새가 피곤한 거야. 치우지. 저 사람 성격은 치워. 부지런하잖아. 지난밤에 17 영숙님도 다 치웠잖아. 똑같아 둘이. 근데 술을 안 먹으니까 저렇게 일찍 일어나서 맑은 머리로 저런 것도 할 수 있는 거야. 술이 문제야. 나도 술을 좀. 너나 잘하세요. 본인은 퇴소해놓고 무슨 11 영식님 걱정하고 있어.
누구? 11 순자.
11순자.
<laughs>
지금 11 영심이 지금까지 한 얘기 중에 제일 재밌었다.
음,
11 순자 너한테 데이트권 못 썼다. 미안해. 제일 재밌었다 진짜. 그니까 영식님이 저렇게 직진하다가 딱 떨어져 나오잖아. 저렇게 막 모범생 같은 행동들 본인 패턴대로 또 쭉 하고 다른 여자 데이트 갔다고 이러면 또 파록수님이 관심 생길 수 있어.
음,
그러니까 적당히 갔으면은 또 나쁘지 않은데 11 영식님이 너무 저렇게 가니까 아유 씨 저걸 다 치웠어.
음.
줘봐!
아,
내가 그래 둘이 똑같다고 한 거야. 제일 아침 일찍 일어나서 부지런하게 치우는 사람 이 둘이야. 남자 여자 하나씩.
17 영수 왔어. 많이도 먹었다, 진짜. 하긴, 12명이서 먹는데.
저러면 또 여자는 신경 쓰이지.
왜? 17 영숙님이 왔는데.
17 영숙님 맞네?
음.
왜 피해줘 굳이? 각자 데이트 나가는 커플인데?
근데 11기 영식 입장에서는 보기 좀 가슴 아플 수 있잖아.
그냥 자리에 앉아서 같이 얘기해도 되잖아.
그래도 되지. 근데 굳이 영식님은 이제 많이 불편한 건가 보지.
신경이 안 쓰일 수가 없지. 근데 영식님 되게 불편한가 보다. 파록수님이.
그니까. 근데 어쨌든 거절당한 남자 마음은 많이 슬프다고. 그니까 그거 알아?
영식님 당장 울 것 같은데?
음.
어머!
진짜 울어? 왜 울어? 뭘 했다고? 아니, 마음은 아픈데 울 정도는 아닌데?
왜 울 수도 있지. 입술이 쳐졌어.
음.
울겠다.
그래, 17 영숙님은 알지, 저 마음을.
근데 저렇게 얘기하는 게 들리면 더 속이 쓰리지, 11 영식님은.
걔 술도 안 먹는데, 맞네.
그러니까.
11 영숙님은 술도 안 먹는데 본인이 다 치웠네.
술 안 먹잖아.
그냥 기본적으로 이불을 안 개는구나. 여기는.
아, 육영수, DM 영수 안 되겠다.
시작됐네.
DM 영수 탈락. 심장이 두 개야? 심장이 두 개냐고. 육영수 샤이보이가 아닐 텐데. 우리 17 영숙님은 언제 정신 차릴 것인가?
내 말이.
그러니까 육영수 같은 사람이 있을 수 있어. 근데 그런 거에 이제 휘둘리지 말아야지.
음.
휘둘려도 빨리 나와야지. 에이.
아, 근데 매주 매주 17 영숙님이 너무 안타까워.
자업자득이요.
아, 이 얘기 지난주에 둘이 한 것 같은데.
했어. 똑같아. 이번 주도 별반 다르지가 않아. 파록스님 좋아한다. 애교가 지금 넘쳐.
그래, 어.
18 영호님 되게 마음에 들어한 것 같아. 끝!